힘이요. 오늘 이 일이니까네. 아, 내일이 형님 찍은 날 아닙니까?
관철이 네 놈이 어떻게 알았냐?
<laughs> 저 놈이 얘기했다 아닙니까?
그렇소. 김두한이가 죽는다고요.
말만 들어도 아주 신이 납니다.
아, 형님께서 이게 전 정말 좋습니다, 형님.
우리 다 같이 한강에 가서 유람선을 타고 제대로 한번 마셔보자고. 안 그런가, 만길이? 응?
아, 좋지 좋아. 한번 판을 벌려봅시다 형님.
좋아. 이번에 종로회관을 아예 통째로 하루쯤 빌리지.
건배 한번 하가서 곧 두하나 집에서 건배!
내 친구이면서 봉 두한이 따라줘서 고맙다.
그래, 이젠 정말 돌아가는 거지. 빚으로 말이야.
그래. 곧 김두한 의원 잘 가라. 잘 가게. 가시오 김두한 대장.
자, 순이야 받아.
그럼 이런 술은 좀 사라고.
마시자.
김두한 의원에서 건배!
건배! 이게 뭐야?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이보신 귀신이 이 늙은이가 이렇게 빕니다. 부탁이요. 제발 나가요. 어서 나가요.
아, 그러게 말일세. 자네는 옛날 오야붕이야. 네가 옆에 있으면은 우리가 곤란해져.
아니 여기는 어쩐 일이네.
인사드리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 생각이 나는군요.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 빨리 갑시다.
그렇소. 빨리 해주세요.
죽은 귀신도 만 들어준답니다.
이 김두한이를 축하해주고 동시에 배웅해주러 온 전국의 대장과 지역 인사원, 나는 정의의 길을 고집하는 과정에서 누구도 행복하게 해주질 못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외로운 길만 골라서 살았다. 돈도 안 되고 돈도 안 되는 일만 골라서 했고, 그러나 나는 여전히 오래 김두한입니다. 우리는 헤어지지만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합니다, 동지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모두 건배하자. 자, 건배! 건배!
참, 우리 큰성님 별명이 뭡니까? 개요. 개는 맞아야 알아듣더라고.
이게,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번에 오야붕에 목숨을 바쳐서 좀 터진 모양이지.
다시 말해서 몸에 해롭다는 것이요.